이천이십일 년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에서 저희가 어, 무대를 꾸몄던 라젠카 Save Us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아, 아 뭔가 어, 지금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참 이 곡을 들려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 <laughs> 멤버들 고생했어요.
아유.
<laughs> 네.
아, 이 곡을 먼저 할 걸 그랬어요.
어.
그러게요. 저는 이제 피가 끓어오르는 것 같아요.
아, 아 저도
어.
오.
역시 이 곡이 딱 맞아요.
끓어오르는 아, 여기서 이제 단전에 힘이 들어가요, 이제.
예. 아, 정말.
내일 다음에는 라젠카로 오프닝 곡을 해야겠어요.
아, 그러게요.
어, 그것도 굉장히 파격적일 것 같은데요. 아, 저희가 이 곡은 또 여러분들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이 아니었으면 탄생하지 못했던 곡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에서 사관왕을 거머쥔 라젠카 Save Us였습니다. 아, 아, 진짜 굉장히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예, 안 근데 예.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이런 오리지널 곡을, 포레스텔라의 곡을 꼭 만들어야 되겠어요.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정말 진짜 이, 정말 이제 앵콜 이제 언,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라젠카 언제 나오나? 라젠카 언제 나오나?
맞아요.
라젠카 언제 나오나?
싱글의 위치가 앞으로 당겨지면서 다 예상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delay가 많이 생기면서 아, 얘들 옷 갈아입겠구나
네.
아, 예, 예, 예.
하셨을 테고. 그렇죠? 네.
적중하셨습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사람들이 아, 근데 Shape Up까지 나왔는데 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전주까지 만들어졌잖아요, 이번에.
예, 아, 이렇게. <laughs>
저희 음악 감독님께서 전주까지 멋있게 네.
예.
완성해 주셔가지고 정말 저희가 원했던 그 작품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아, 내일 또 부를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아, 진짜. 아.
아, 아, 우리 시간이 좀 많이 했네요.
예, 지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서
아이고.
네.
오늘 어, 그럼 오늘 공연 어땠는지 또 멤버들 대구에 왔으니까 또 우림 씨부터 좀, 아, 우림 씨를 마지막으로 멘트를 좀 해볼까요?
네. 마지막에 할까요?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어, 오늘 공연은 어, 아이고, 네.
아, 말씀하세요. 네.
저는 오늘 공연은 어, 뭐 물론 당연히 너무 부족하고 했지만 어, 재미있게 한번 멘트 쳐보자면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고!
아, 아, 사실 저희는 서울 공연 때 그런 끝나고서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 우리가 정말 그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 한 게 모든 것들이 잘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조금이라도 실수하거나 뭐 흐트러지거나 망치면은 정말 큰 누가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정말 하나하나 일일이 다 준비를 좀 많이 하다 보니 오히려 좀 과했던 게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래서 서울 공연을 마치고 대구 공연 때 좀 재정비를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더 정돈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했었고요. 그런 마음이 잘 전달이 오늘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음, 추억이 있는 장소에 와서 그런지 중간중간 굉장히 뭉클하고 어, 울컥하기도 하고 그때의 생각이 막 떠올랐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는 온전히 우리로만 이 공연장을 이제 서게 되고 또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이렇게 꽉꽉 채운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어, 제가 올해 초에 그 저 솔로 단독 콘서트를 했었거든요. 어, 정말 단독 콘서트 준비하는 기간 동안 이제 저희가 저 때문에 연습을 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음, 이 자리를 빌어서 멤버들께 미안하다, 고맙다라는 말씀
아유, 아니에요.
아유, 전혀요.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절대
전혀 아닙니다.
네.
민규 씨 덕분에 저희도 정말 오랜만에 좀 긴 시간의 휴식을 좀 가졌어요.
어,
원래 해봤자 하루 이틀 이렇게, 물론 민규 씨는 못 쉬는데 그 쉬어서 좀 미안했거든요.
어, 아니요, 아니요.
네, 그래도 한 삼 일 이상 쉬었던 거는 정말 오랜만에
네. 음.
맞습니다.
쉬었던 터라 어, 잘 준비하고 있겠거니 싶었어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또 멤버들이 또 굉장히 또 이런, 이런 저런 아주 디테일하게 또 많이 도와줬고요. 아, 두바이도 다녀오고, 그리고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우리 숯별님들 덕분에 상도 받았고, 아, 정말 좋은 일들이 계속 계속되고, 그리고 오늘 대구 콘서트 매진입니다, 여러분. 네. 아, 정말 매진이란 말을 언제 들었는지 싶긴 한데, 어, 아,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숯별님들과 그리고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 그리고 멤버들이 있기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런 행복한 시간을 계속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대구 뭐 저희 일 집 에볼루션 때 어, 대구 공연 왔다가 굉장히 바닥을 경험하고 왔죠. 네, 근데 그날이 있었기에 이 오늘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 그 되게 저 막 기업들이나 이런 데 가면 뭐 기업들 그 슬로건들 있잖아요. 그 위기를 기회로 막 이런 말들. 네, 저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 회사 다닐 때. 근데 진짜 위기가 오니까 야, 이걸 어떻게든 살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조금 더 생각해보면 어, 위기를 기회로 해서 안정된 상태로 됐어요. 근데 그러면 이 안정된 상태에서는 훨씬 더 좋은 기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뭐 호랑이, 이 약간 멘탈적인 조언이었던 것 같아요. 호랑이 굴에도 들어가면 뭐 정신만 차리면 산다 이랬는데 호랑이 굴 밖에 있으면 또 살 확률은 더 높겠지. 그죠? 그럼 지금 상태에서는 오히려 더 올클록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훨씬 높다. 사 년 전보다 훨씬 높아졌다. 그리고 그런 기회들을 여기 계신 관객분들과 숲별님들께서 계속 기회를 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기회를 잘 살려야 우리가 이번 이천이십이 년에 방점을 한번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번 이천이십이 년은 저희 포레스텔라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해입니다. 어, 언제나 열심히 하겠다고 하지만 이번 해는 어, 결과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대구에서 사투리 쓰면서 정말 성악 시작한다고 오 하고 있을 때가 어제 같은데 언제 이렇게 여기까지 왔나 한번 생각하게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 대구 분들도 많으실 텐데 아, 지금 서울말 들으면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그러니까 서, 서울 아, 이거 서울 서울 사람 다 됐나?
설마 되게 잘 쓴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뭐 약간 이렇게 또 서울 촌놈 다 됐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실까 봐 혹시 징그러우셨다면 죄송해요. 사죄 말씀드립니다. 네. 네, 아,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저희 이제 팬분들을 일컫는 말을 숲별이라는, 숲과 별 이렇게 해서 숲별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저희 일상에서는 여러분이 정말 숲처럼 편안하게 저희를 편안한 음악을 할 수 있도록 정말 지원해 주시고 뒤에서 뭔가 잘 품어주신 느낌이 들었다면, 무대에서는 이 공간에 빛을 활짝 비춰주셔서 저희가 별이 되게끔 정말 잘 이런, 이런 의미로 전 다가왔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를 일상에서는 품어주시지만 무대에선 빛나게 해주시는구나. 그래서 숲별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음, 특히 이게 참 늘 감사한 마음이 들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이 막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감사드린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오늘 대구 아주 첫 번째 콘서트 잘 마친 것 같나요? 잘 마친 것 같습니다. 네. 늘 부족함이 많지만 저희는 내일까지 최선의 공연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올해가 흑호랑이의 해인데 원래 호랑이가 무슨 색이에요? 약간 황금빛이잖아요. 황금, 그렇죠. 오늘 또 황금이고 이 황, 어, 옷, 옷이랑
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잘 어울리는 마지막 곡이죠.
이거 듣고 불러보고 싶었어요.
황, 네, 황금색으로 확 물들여줄 그런 노래 들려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오신 분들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The Royal 대구 콘서트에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